어디 갔지? 어?
형 파프 가자. 녹색 주머니 먹음?
그래, 떠상 한번 가보자. 오늘은 세계 수입을 주겠다는 그런 기대를 품고 오늘도 나는 가본다. 하, 제발 좀 주라 이제! 드디어 비밀의 열대 식물. 자, 먹어본다 한번. 캬! 드디어. 근데 앞으로 일곱 개만 먹으면은 저 그건가요? 세계 수입 탈 거 얻을 수 있는 건가? 그러면은 뭐 휴방하거나 심심할 때마다 그냥 한 번씩 캐러 다녀야겠네. 하얀 개 갈 사람 날개 먹어야 돼. 잠깐만 기다려봐봐. 배마? 베베는 좀. 선생님 차라리 슬레이어랑 같이 가시죠? 저 슬레이어도 가야 되거든요.
숙제하는 거 오랜만에 보는 느낌.
하얀 개만큼은 좀 열심히 돌아야 돼. 초심할 때 쓰는 돌 따로 있는데 그거 쓰려면은 사렙돌 만들어 놔야지 다시. 야, 이거 죽이는 거 아니야? 아, 까비. 아, 나 아드도 빨았는데. 쌀먹해야지. 스킬 안 쓰고. 아니, 그러면 생각해보니까 카멘 때도, 아, 근데 카멘 때는 당연히 그거 하겠지 또. 아, 딜컷만 없어라 제발. 딜컷만 없으면 할만하겠다. 근데 절망적이라 그랬잖아. 온갖 역겨운 패턴이란 패턴은 다 만들어 놓지 않았을까? 작정하고 게임사에서 역겹게 만든다고 한 거면은 사실 타대가 제일 고통받는 거 아님? 근데 문제가 뭔 줄 암? 타대가 고통받으면은 사멸은 숨을 못 쉼. 아, 창이야 창. 어, 잠깐만, 베마가 이번 주 확정 교환이었었나? 이게 구칠오잖아, 그지? 아니, 어림도 없네 그냥. 아, 스트레스 받아. 아, 구. 야, 서, 서 하나만 먹으면 돼. 에이, 죽어 임마. 제발 심판에서 하나만 주시옵소서. 아, 아, 씨. 아, 근데 그런 거 안 만들어줄란가? 기존에 업그레이드를 시킨 그 재료만 이렇게 꺼내오는 그런 시스템 안 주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사 레벨 돌로 하려고 하는 게 지금 삼 레벨 강화가 돼 있단 말이지. 그럼 거기에 구가 네 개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금마를 이제 재료만 빼오면은 구 하나만 더 먹으면 되니까 재료 교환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 아까 그 사람이구나. 아니, 일육오오라고? 잠깐만. 아니, 건설 일육오오요? 구칠영이야 심지어? 일일사에 백사인데 망순? 저 두 명 한번 닦아본다. 아니야, 근데 나 비벼볼만해. 회심 사십 레벨도 해놨고 이십오 강에 품질 백 무기면은 비벼볼만하지. 너프전 아니라고? 어떻게 되지 않을까?
오, 야미야. 나름 쏠쏠하게 박았어. 얘들아, 지랄 지랄하지 마. 이거 진짜. 야, 우리 이렇게 약해? 얄빠노 알빠노. 아, 노크시. 뭐야, 뒤졌어. 야, 이거 누구야? 어떤 씨. 아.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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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강 엘라 건설 그. 아, 근데 솔직히 딜 존나 잘 넣긴 했음. 인정? 사별 지금 백 어택 실수난 거 두 번인가? 한 번인가 두 번밖에 없었다. 약화 안 하냐고? 뭘 안 해. 지금 너프 쳐먹었는데. 그리고 나 예전부터 계속 말했어. 저 정도면은 그래도 아직 명함 내밀면서 다닐만 한데 충분히 했는데 사람들이 계속 막 앓는 소리 하길래 이 새끼 도대체 얼마나 약화하는 거지? 아, 근데 티에는 좀, 아, 이 새끼는 좀, 아, 노크리 씨! 아, 아우, 이게 백이 아니네, 씨. 아, 백 좀 주세요. 안 돼, 백을 못 쳤어. 이꾸죽 간다. 어, 선생님 설마 육 강만 쓰는 거 아니죠? 반칙임 그거? 아, 아. 어, 오케이. 야, 강강강. 육 강 배마 따이 배마 상향점. <laughs> 양심 일도 없다고? 아니 맞잖아. 배마 상향해야지. 언제까지 시궁창 딜러로 살아야 돼. 극특배만데 지금 어? 이십오 강 슬레한테 따익당한다고 지금. 배마 상향점.
배마 상향이 아니라 슬레를 너프해야지.
아이 뭐더러 슬레이를 너프를 합니까 여러분들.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잖아요. 상향길만 걸으면 되는데 굳이 남의 직업을 너프시켜서 뭐 누구 코에 붙일래. 너프만 있으면 모두가 불행해지는 거야. 결국에는 파국이라니까. 하나만 내리면 모두가 행복해진다고? 그동안 로아를 하면서 지켜봤는데 하나를 내리면 그 뒤에 올라간 그놈을 또 끌어내려. 어쩔 수 없어. 역사야 역사. 리퍼 존나 웃겼잖아 그때. 아 근데 리퍼 때는 진짜 국민 대통합이긴 했어 그때. 리퍼 때는 잔치였잖아 진짜. 리퍼 빼고. Nope. 아, 이 씹새가. 오억 육천 야미. 아, 근데 좀 아깝다. 이거 브루탈 그냥 적당히 차지하고 그냥 갈길걸. 어, 어, 잠깐만. 어, 어, 좆됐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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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해줘, 벅벅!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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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비. 야무지게 넣었어. 그래도 맛있게 넣었다. 이제 쌀먹 좀 하고 여기서 아이덴티티 채우고. 오케이, 쌀먹 야무지게 했고 각성 물약 아꼈죠. 이러면은 내 거야. 잔열 내 거라고. 이건 안 봐도 비디오야. 내가 잘 때렸어. 지금 뭔가 손맛이 짜릿해. 딜찍 파티라 가지고 내가 지금 딜 모는 게 좋아서 그렇지 일리아칸 정도 가면은 안 될 것 같긴 하다. 형 갑자기 살리는 거 아니냐고요? 근데 뭔가 계산기가 잘못됐잖아요 지금. 팔 강 엘라하고 이십오 강 딸인데 지금 알파 누나 존나 세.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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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씨 개새끼야 마. 아 까비 안 나갔네. 아 나 아이덴티티 채워야 돼. 어? 아싸. 바드님 나이스. 나 지금 채우는 거 기다려주는 거임? 오 야미. 아덴 채웠죠. 한 사이클 싹 가능. 맘마! 맘마 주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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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야, 찌야, 찌야. 어디가 개새. 아니 이 새끼 잘 도망다니네. 아 근데 라우리엘은 좀 너무 부조리다 나한테는. 아이덴티티를 채워야 이게 딜을 넣고 하는데 채우면은 딜컷이고 채우면은 딜컷이고. 뭐요? 어떤 응애냐? 이러면은 나는 이제 이곳에서 사진을 나올 수가 없는 몸이 되어버려. 각성 물약? 쌀 해야 되는데 아씨 이거 해봤자 브루탈밖에 못 갈겨. 이거 이거 두 개 날리면 애새끼 간다고 딴 데로. 아씨 두시 두시. 어 맞아 나이스. 이어 기술 세 개 박으려고 각성 물약 먹는 거 맞냐 이거? 그러면 나 이제 또 현타잖아. 남들은 구슬 버프 먹고 그럴 텐데. 와 좋겠다 부럽다. 으, 으, 부셔 부셔. 아무도 못 먹게. 우리 동등한 딜 대결 해야지. 아무도 못 먹게 부셔버려. 아들 채울 때까지만 기다려보셈. 슈루루루. 지금이야 지금이야. 그렇지? 이구주 이구 아 으, 으, 예, 볼케노 브루탈 따생? 아, 아 이러면은 나 이제 어떡함? 우, 우, 아 바로 가셨나 설마?
Bye, have a great time.
아, 잠깐 가지마 가지마. 나 아직 딜 못 굴렸어. 멈춰. 가면 안돼. 안돼. 어디 갔지? 어? 음, 아! 어떻게 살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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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씨, 아, 아니 근데 건슬님이 너무 내려치신다. 지금 이거 상향 받으시려고 일부러 지금 나를 제물로 삼아가지고. 이게 지금 로스트아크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건슬님 연습 좀 더 하셔야겠어. 딜찍은 힘들어요. 아니 그건 맞기는 해. 딜찍에서는 슬레이어가 맞기는 해. 아싸 팔 강 엘라 이겼다. 역시 마누라야. 이야. 아이고 바로 감사합니다.
다음에 저도 슬레로 도전할게요. 히읗 히읗.
아니 슬레이어로 도전한다는 거 뭐 슬레이어도 설마 에스더신가? 이야, 근데 이 씨. 야 뭔가 이야, 이야 이거 진짜 야 이거 매섭다 게임 이게. <laughs> 아니 이게 어.